자, 반갑습니다. 사월 삼일 사월달 첫 영상 녹화를 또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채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또 제가 이 영상 올려드리는 유튜브 말고 텔레그램 방에서 관점 공유 드리죠. 이 방에 입장하셔가지고 뭐 영상으로는 업로드되지 못하는 실시간 관점들, 정보들 또 확인하시면서 매매가 충분히 가능하시니까 댓글에 텔레그램 방 링크가 남겨져 있어서 요거를 클릭만 하시면 누구나 입장을 하실 수가 있어요. 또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관점 공유방 오늘 오전에도 생각보다 좀 타점 잡아드리고 하고 있는데 요거 다 이용하시고 정보 받아보시는데 비용이 발생하거나 하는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편하게 입장을 하시면 다 되고요. 자, 비트코인 흐름부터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요. 월봉이 마감을 할 때 제가 이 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이십팔 점 일 케이 위에서 마감을 하는 게 추가적인 상승을 흐름을 이어가는 게 좋다. 근데 몸통은 이십팔 점 일 케이 위에서 막 이십팔 점 오 케이 정도에서 마감을 해줬다라는 걸 바로 체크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어, 비트가 올리는 힘이 빠지지 않고, 그러니까 올리는 힘이 끝나지 않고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여지를 남겨뒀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월봉 마감이 어, 이루어졌고, 다만 이제 일월 초반에는 추가 상승보다는 조정이나 하락 쪽으로 좀 방향성을 잡은 게 아닌가 하는 움직임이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제 고점 돌파를 시도를 하고 나서 주말간에 횡보를 하긴 했지만 양봉이 없이 음봉이 뜨면서 눌리는 모습, 아직까지는 하방 압력이 좀 더 강하게 작용하고 있는 모습을 연출을 했죠. 그리고 좀 더 단기봉으로 접근을 해보면 좀 큰 그림으로 봐도 차트가 좀 확산형으로, 뭐 채널이나 아니면 박스권이 아니라 이게 좀 넓게 퍼지는 모양새로 차트가 만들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좀 더 이 변동폭이 조금씩 더 커지는 이런 확산형 패턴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확산형은 시장이 갈피를 못 잡고 혼란스러울 때 나, 자주 나타나는 모양입니다. 다만 여기서 이제 좀 더 제가 왜 조정이나 하락 쪽에 잡은 듯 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확산형에도 여러 가지 방법이, 뭐 여러 가지 방법이라기보다는 여러 가지 모양이 있겠죠. 자, 아래 구간을 지지를 하면서 어, 위쪽으로 고점을 조금씩 높여가는 어, 요런 확산형이 있을 거고, 패턴이 이런 식으로 좀 퍼져나가는, 자, 아예 어, 대칭으로 이렇게 퍼져나가는 확산형이 있을 거고, 지금처럼 살짝 고점은 저항을 받으면서 저점을 좀 낮추는 이런 확산형 패턴이 있을 겁니다. 지금처럼 고점은 좀 제한된 상태에서 저점을 낮추는 확산형 차트는 아무래도 좀 혼란스럽긴 하지만 혼란스러운 와중에 매도세가 조금 더 강하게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볼만한 차트예요. 그래서 금일 오전에 꽤 큰 하락이 연출이 됐죠. 자, 여기서 이 하락이 연출이 될 때 지지 구간과 확산형 이 추세선의 교차 부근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일단 추가적인 하락은 방어를 해내고 있습니다. 이십칠 점 육 케이 부근에서 방어력이 형성이 되어 있다. 그 말은 뭐냐면 지금부터 이십칠 점 육 케이 요 정도는 이탈을 하면 안 된다, 이런 소리예요. 하방 확산형으로 하락폭이 커지다가 큰 폭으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하락이 나왔고, 그 하락의 방어를 해낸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 저점이 깨지면 추가 하락이 무조건 나옵니다. 큰 폭으로. 그러면 그 다음은 이십칠 케이, 이십육 점 육 케이 박스권 하단부까지도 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추가 이탈이 없으면은 다시금 좀 방향을 돌려서 위쪽으로 올려줄 수 있는, 네, 여기를 방어를 해내지 못하면 큰 폭으로 더 빠질 수 있는 그림이 어, 만들어질 겁니다. 그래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영상을 참고하시고, 이 영상이 업로드 될 때까지의 흐름을 좀 더 뭐 그때는 뭐 방향성을 제시했을 수도 있지만, 이 영상을 보고 난 이후에 이십칠 점 육 케이가 깨지질 않았다 라고 하면은 하락을 하다가 위쪽으로 방향을 바꿀 수 있는 구간이니까 롱으로 접근을 하시면 되고, 만약에 영상을 봤는데 영상을 찍은 시점 이후에 이십칠 점 육 케이가 깨진 상황이다, 숏으로 맘 편하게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이제 큰 틀은 결국 박스권 횡보하는 움직임, 넓게 보면은 한 이십팔 점 이 케이, 삼 케이 정도 요 사이 구간에서 이십육 점 육 케이 여기까지 이렇게 크게 박스권 횡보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만 어, 매매를 하시면서 참고를 하면 될 것 같고요. 특이사항이라고 할 만한 거는 좀 없, 딱히 없지 않나 라고 봅니다. 자, 근데 우리가 좀 짚어봐야 될 이슈가 몇 가지가 있어요. 자, 첫 번째가 오펙에서 오늘 오전에 석유 생산량 감량을 했다. 자, 이 말은 뭐냐면 다시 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여건이 마련이 됐다라는 겁니다. 석유가 생산량이 감소를 하면은 원자재 값이 상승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원자재 값이 올라가면 물가도 같이 올라가겠죠. 그 말은 지금 물가를 잡아야 되는 상황에서 물가가 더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뉴스가 추가적으로 발생을 했다. 이게 언제까지 이어질지, 아니면 이게 정말 물가의 상승을 야기시켜서 이제 물가가 올라가면은 다시 당연히 연준에서는 금리와 관련된 발언들이 나올 거예요. 물가가 올라가니까 낮춘다거나 동결하는 쪽은 아니겠죠. 그럴 만한 이슈가 나왔으니 요거와 관련돼서는 영상 보신 이후부터는 조금씩 좀 신경 쓰시면서 접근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 한 가지 신경 쓸 게 하나 더 있다. 달러 인덱스를 조금 신경을 이제 좀 써야 된다. 지금 위치가 저항을 맞고 돌파를 하느냐 못하느냐 그 구간에 와 있죠. 달러 인덱스는. 이거는 단기적인 추세를 파악한다 할 때 쓴다기보다는 장기적으로 지속적인 큰 흐름을 볼 때 봐보면, 자, 고점을 찍고 지속적으로 하락을 한 기간 백삼십 일 정도 달러 인덱스가 고점을 찍고 지속적으로 하락을 했죠. 이거를 비트 차트로 확인을 해보면 이제 바닥 찍은 시점부터 지금까지 상승한 기간과 거의 일치를 하죠. 인덱스가 하락하는 동안 비트는 큰 폭으로 상승을 했다. 근데 그 인덱스가 지금 쌍바닥을 형성을 하면서 다시금 고개를 쳐들 수 있는 위치에 와 있고, 오펙에서 감, 감산한 것까지 그런 이슈들과 겹쳐서 보면 지금부터 달러 인덱스가 오른다고 해서 비트코인이 커플링, 그러니까 디커플링이 되면서 떨어질 거다라는 보장은 없습니다만, 비트코인이 상승하는 동안 달러 인덱스는 지속적으로 하락을 해오는 디커플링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달러 인덱스가 상승을 할 때 비트코인이 다시 하락 추세를 큰 폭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연출을 한다면 이제 단기적으로도 투자를 할 때 달러 인덱스가 어 지금부터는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 특히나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이 좀 지켜보면서 투자를 하시면 도움이 될 수 있는 지표가 될 수 있다 정도. 그래서 달러 인덱스의 움직임도 당분간은 좀 신경을 더 써야 되지 않을까. 왜냐면 기존까지는 지속적으로 하락 추세, 하락 채널 연출해 왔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상승하는 데 있어서 크게 뭐 제재를 걸 만한 내용이 없었습니다. 달러 인덱스를 지속적으로 참고는 했지만 일단 크게 특이사항이라고 할 만한 뭐 움직임이 없었기 때문에 딱히 뭐 영상이나 방에서는 언급을 안 드렸었는데 지금은 조금 얘기가 달라졌죠. 바닥을 한번 찍고 저점을 높이면서 쌍바닥을 형성을 하는 모양새가 나왔기 때문에 이 친구가 이제 지금부터는 이 하락 추세를 전환을 할 수 있는 위치에 와 있다. 아, 이제 요거는 이제 지금부터는 슬슬 좀 달러 인덱스도 좀 신경을 써야 된다 어, 라는 정도의 내용이니까 요것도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 내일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